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 내 잘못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SNS 같은 데서 유행하는 명언들의 주제는 대부분 이렇습니다. 열심히 피 터지게 노력할 필요가 없다. 노력해도 성공 못한다. 대충 편하게 살아라. 성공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외부의 조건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러니 너무 열심히 살지 마라. 조물주의 건물주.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는 지났다. 타고난 집안도 능력이다. 백도 실력이다. 금수저도 능력이다. 이런 내용의 명언들을 웃기게 표현하고는 하죠. 예를 들어서 성공은 1%의 재능과 99%의 돈과 백만 있으면 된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피곤하다. 저는 이런 글들을 보면 속상합니다. 누군가가 나와가지고 진짜 노력하면 된다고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했는데 실패했다면 그럴 때는 아, 그거는 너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 구조의 잘못이야 라고 말하지 않고, 아, 그건 너의 잘못이야. 너가 좀 더 노력하지 않은 탓이야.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너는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을까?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봐보세요. 노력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런데 그게 나의 잘못이 아니고 사회 구조의 잘못이래요. 그러면은 저는 사회 구조가 바뀔 때까지 성공하지 못합니까? 뭘 나보고 그러면 사회 구조를 바꾸는 혁명을 일으키라는 건가요? 내가 금수저가 되지 않으면 성공 못하는 건가요? 그게 더 슬픈 일 아니에요? 치열하게 노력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내가 더 치열하게 하지 않아서, 더 열심히 하지 않아서 실패한 거래요. 사회 구조의 잘못이 아니고 내 잘못이래요. 이게 더 좋잖아요. 아, 내가 더 잘하면 되는 거구나. 내가 좀 더 잘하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제 실패를 누구의 탓도 아니고 사회 구조의 잘못도 아니고 이제 집안의 문제도 아니고 그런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온전히 내 잘못이다. 온전히 제 탓으로 돌리기로 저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내가 하는 노력의 가치에 확신을 주는 어떤 운동선수들의 클래식한 명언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레슬링 선수, 레슬링의 이제 김현우 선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보다 더 땀을 흘린 선수가 있다면은 금메달을 가져가도 좋다. 내가 제일 노력했으니까 금메달 내 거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키아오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나 매번 자신에게 싸움을 걸 용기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게 도전하고 그리고 이기면서 발전하자, 이런 얘기고요. 제이 커틀러 같은 경우에는 나는 오늘 최고가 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했나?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오늘 하루 진짜 제대로 열심히 살았는가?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묻는 거죠. 그 다음에 저가 진짜 좋아하는 분인데, 존경하는 분인데 강수진 발레리나 있잖아요. 나는 모든 작품을 할 때 넘어졌었다. 인간이기 때문에 발레는 최선을 다하면 넘어지게 되어 있다. 실패해도 넘어져도 또 일어나서 하는 노력, 이것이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저는 강수진 발레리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면 넘어지게 돼 있다고요. 저희가 100m 달리기를 전속력으로 내 몸으로, 그러니까 내 몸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달리면은 위태위태합니다. 넘어질라 합니다. 그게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요. 그러다 보면 넘어지기 마련이라고요. 그 다음에 또 유도 선수 김재범 선수, 그때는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죽기로 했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다. 더 열심히 하니까 진짜 되더라. 사회 구조나 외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진짜 열심히 안 해서 실패했던 것이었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마이클 조던, 나는 농구를 하고 나서 9,000번 이상의 슛을 실패했고 300번 이상의 패배를 경험했다. 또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을 26번이나 놓치면서 많은 실수를 했지만 그것들이 내가 성공한 이유다. 노력해서 이뤄낸 실패는 그 실패로 끝이 아니고 나의 성공의 근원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런 클래식한 명언들이 내가 더 열심히 사는데 확신을 주고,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하는 데 있어서 무튼 조금 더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더 내 삶의 의미를 찾게 해주는 그런 명언들이 아닌가. 그러니까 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뭐 많이 피곤하다, 뭐 병든다, 노력할 필요가 없다, 이런 명언들이 웃기게 하죠, 재밌게 하지만 그게 도움이 될까 말입니다. 그런 유행에 휩쓸려도 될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뭐 어떤 일을 해서 내가 실패를 하면은 그거는 다 내 탓이다, 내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